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사실 어, 갑자기 이제 사장님께서 한강으로 와보라, 진짜 멋진 배가 있다라고 보여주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아무 소식도 못 듣고 왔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네. 예.
네, 딱 이렇게 멋진 배가 있네요.
그러게요. 저희가 이제 경기국제보트쇼 때 그때 뵈고 이제 또 두 번째 올해는 이렇게 뵙는 건데, 어, 저희한테 요번에 그 이게 작년에 나갔던 보트인데 다시 이제 더 큰 배로 선주님께서 업그레이드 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배를 급하게 매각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한번 오세요.
네, 네, 맞습니다. 오, 와우. 아, 그래요?
또 이제 이 배가 이제 운항이 될 겁니다, 오늘. 그래서 한강을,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덕분에 한강도 쪽 한번 쭉 돌아보시고 그럴 기회가 생겨서 오시라 그랬습니다.
오. 네. 항상 바다에서만 탔었는데 이 여의도 가장 멋진 한강 한가운데서 이렇게 예쁜 배를 탈 수 있다고 하니까는 진짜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그럼 한번 저 배 좀 보여주세요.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자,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예.
Nothing, nothing. We don't talk about nothing no more. Nothing, nothing. We don't talk about nothing no more. Nothing, nothing. We don't talk about nothing no more. Nothing, nothing. We don't talk about nothing no mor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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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엄청 시원하고요.
완전 시원하죠? 밖에는 엄청 더운데, 그죠?
맞아요.
예.
그리고 전 이제 딱 왔을 때 느껴진 게, 오, 이런 우드 이런 게 사실 집에 있으면 조금 촌스러울 수 있는데 이 배에 있으니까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 소파도 그렇고 이게 다 뭐, 뭐예요? 진짜 나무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체리목으로 돼서, 어, 보통 이제 우리가 배에 주는, 배가 주는 느낌들이 뭐냐면, 예전 배 타면 굉장히 올드하잖아요.
아.
근데 이 배가 이천이십 년형인데, 배가, 배로 따지면 굉장히 최신형이고 지금 나오는 디자인이에요.
헉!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보통 뭐 제네시스 타보시면 위에 있는 천, 그 천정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소파도 한번 보세요.
아. 어? 오. 네. 어, 이거, 이거 딱 제네시스 소, 그, 이거 아니에요?
소파에, 그죠? 그죠? 소재죠. 이제 배가 좀 공간이 적, 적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를 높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가변식으로 이렇게 접었다, 폴딩식으로 펴졌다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어요.
네. 오. 네.
에어컨이 엄청 빵빵하죠?
네, 맞아요. 에어컨도 엄청 빵빵하고 지금 그리고 빛이 엄청 강하거든요.
어, 예. 네.
근데 이 안에 썬팅이 좀 되어 있나 봐요.
되어져 있어요. 되어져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차양막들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계신 곳을 우리가 큰 배에서는 거실인데 보통 이제 배에 왔으니까 배 용어는 살롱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근데 지금 디귿자 살롱이 되어져 있어요.
아오, 오.
그래서 뭐 아주 큰 배는 아니지만 이 배는 이제 또 장점이 수상 레저기구라서 일 인이 운전이 가능해요.
와우. 네. 음. 아, 그래요? 이렇게 큰데.
예, 그, 예, 보험료도 그렇고 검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취등록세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그 저렴하게 나온, 그러니까 저렴하게 운영을 할 수 있는 배라고 보죠.
아.
예, 그래서 굉장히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는 부분, 배입니다.
아. 아, 그러면은 우리 아빠가 운전하고 엄마랑 딸내미랑 가족들은 여기서 이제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렇죠. 이제 배가 이제 더 커지면 이제 이 배가 십사 톤인데 이십오 톤급의 배가 되면 일반 수상 레저기구가 아니라 우리가 보통 기타 선박이라고 해서 항만청에서 관리해요.
오. 네. 네.
그럴 때는 직원이 뭐 우리 보통 어려운 용어로 항해사, 기관사 같은 사람들을 다 두어야 돼요.
어. 오.
근데 이 배는 수상 레저기구이기 때문에 그냥 아빠가 몰면 됩니다.
아우.
아빠가 자 가족들 데리고 아니면 지인들과 같이 열두 명이서 타고 자 가자 고!
어, 좋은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배가 바로 간단하게 나갈 수 있는 배가 이 배입니다.
오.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
네.
거기다가 부부싸움을 여기서 아빠 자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빠도 방도 두 개고 화장실도 또 각 두 개가 되어져 있어요.
네. 오, 진짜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싸우시면 각방 써도 되겠죠?
오, 싸워도 각방.
예. 예. 근데 이제 이 동선 대리석 상판이죠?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 오, 그러니까요.
자, 이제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자, 이제 보통 이제 부엌이라 그러는데, 아, 배에서는 또 용어가 있어요.
네. 어, 어떤 거요?
갤리라고, 갤리. 예, 갤리인데, 예.
아, 갤리, 호텔에서만 들어봤던 느낌인데?
예, 맞습니다. 이게 갤리인데 이제 부엌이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싱크볼, 그 다음에 각각의 전자레인지나 인덕션, 예, 그죠.
오. 어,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수납장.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열어보시면 또 냉장고도 또, 어, 잘 구성이 되어져 있죠.
심지어. 헉!
예, 그렇죠.
촉촉한 초코칩 쿠키가 있다.
그리고 이제 뭐 상부장, 이런 수납장들도 굉장히 잘 구성돼 있어서 이 배는 보통 이제 뭐 일 박이 아니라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오, 네. 네. 헉! 어.
어, 이 정도 사이즈 되면 그냥 거주를 하셔도 돼요. 예.
그러면은 집 살 돈으로 입에 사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렇죠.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 안 되잖아요. 사실 이게 부가세 별도로 들어가서 우선 부가세 포함하지 않고 구억 칠천만 원, 부가세 포함 구억 오천이니까 실제적으로 보면은 강남의 하나의 요 정도 오피스텔 정도 되는 거, 예, 평수로 따지면 위아래 다 합치면은 보통 한 삼십 평 나오거든요.
그쵸? 네. 오. 네. 네.
삼십 평 아파트 값도 안 되잖아요.
오? 이거 전입신고만 되면은 그냥 여기서 <laughs> 살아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도 되죠. 예. 자, 이번에는 좀 독특한 이제 운전석 칵핏에 한번 앉아보세요.
어? 저 여기 앉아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예.
오!
이 배는 디젤 엔진이 장착돼 있어요.
네.
두 기가.
어.
삼백팔십 마력 두 기가 장착돼 있어서 총 칠백육십 마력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조이스틱이 보이죠? 요게.
네.
이 조이스틱, 지금 이제 배를 운전해서 보시, 아시지만 이거 이제 컨트롤 레버라 그러잖아요.
네.
그 옆에 조이스틱이 있는데 이제 큰 배들은 이런 조이스틱을 가지고 배를 제자리에서 돌리거나 옆으로 밀거나 뭐, 뭐 사선을 밀거나 이게 가능해요.
네. 아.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배를 접어놔 수 있거든요.
오. 네. 아, 그쵸, 그쵸.
예.
여기는 조금 좁은 데니까는 그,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계기판이 지금 소유하신 배보다는 많죠.
네. 네.
굉장히 많이 있고, 그다음에 그쵸, 화질도 좋고 속도도 빨라요.
화질도 좋아요. <laughs>
사실 뭐 지금 가지고 계신 전자장비가 나쁜 건 아닌데 얘네, 얘네들이 워낙 고가의 전자장비고, 그쵸.
아유, 그럼요. 비교는 안 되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아, 뭐 어탐기라든가 레이더 이런 성능 자체도 굉장히 우수한, 아, 그런 지금 전장비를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리고 뭔가 이런 버튼 같은 게 약간 람보르기니나 이런 고급 페라리 같은 그런 버튼, 간지나는 버튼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네. 그렇죠.
약간 이런 계기판 같은 것도 그렇고, 역시 이게 비싼 배는 뭔가 그, 네, 그럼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음, <laughs> 뭔가 좀 다르죠? <laughs> 예.
다르죠. 아, 제 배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자, 이런 보트들은 사실은 룸이 되게 중요해요.
아, 그렇죠.
한번 룸을 한번 가볼까요? 두 개의 룸. 자, 내려가 보시죠.
네네.
네.
내려볼게요. 와, 어, 여기 중심으로 해서 갈라지는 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쵸? 이 방, 이쪽 방이 이제 마스터 룸인데 보통 이제 뭐 guest room을 쓰셔도 돼요.
오. 어, 저 이 방 진짜 엄청 크신데 여기 뭐 하는 방이에요?
자, 이 방은 이제, 어, 이게 선수예요.
네.
배 맨 앞인데 마스터 룸이라 그러거든요.
아, 네.
근데 이 방에서 이제 guest room을 쓸 텐데, 이 방의 특징은 지금 좌우에 물이 보이죠?
오. 네.
좌현과 우현 쪽에 시원하게 지금 창이 뚫려져 있고, 위에도 또 해치가 있어서, 예, 이렇게 여시면 문이, 요걸 또 열으면 또 이제 문이 나와요.
오. 네. 와.
그래서 창문이 나와서 시원하죠.
오, 이거 되게 좋다. 네. 오, 그,
그리고 이 방에는 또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요.
네. 에? 이거 옷장 아니에요?
옷장 아니고 옷장은 지금 현재 우측과 좌측에 있고요.
아.
수납장은 저쪽이 화장실인데 한번 보실래요? 네.
아, 네네. 한번 볼게요. 저 이 배가 문이 지금, 아, 이 화장실의 문이 지금 두 개인데요?
그쵸? 이제 복도에서 나가는 문과 지금 저기 방에서 들어가는 문이 따로 돼 있고, 지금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스가 되어져 있어서 샤워 부스, 변기, 그 다음에 오른쪽 가운데는 이제 세면대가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네. 아. 네네. 아, 근데 보통 배 내부에는 화장실이 사실 솔직히 말해서 약간 열악하잖아요.
협소하죠. 예.
그쵸? 아, 혈압 협소하죠.
예, 맞죠.
근데 여기는 지금 무슨 원룸?
맞아요.
예, 화장실이 그냥 가정집 안에 있는 화장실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거기다가 또 고급스러움을 또 더해줬고, 인테리어가 보면 아주 고급스럽죠.
네, 맞아요.
예.
오, 화장실에도,
화장실 본 김에 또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을 또 볼까요?
어? 화장실 또 있어요?
네.
어잉? 두루룽. 이쪽도 연결돼 있는.
자, 저쪽.
어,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 요거는 조금 다른 게 이쪽에는 의자가 있네요. <laughs>
샤워할 때 이제 보통 많은 분들이 앉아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그거를 갖다가 염두에 두고 만든 구조예요.
어.
그래서 배에는 그런 식으로 의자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네. 요쪽에는 지금 세면대는, 아, 조그마한 게 있구나. 아, 문 뒤에 있었구나. 여기가 저는 만약 샤워한다면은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앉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어어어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문도 이게 접이식이에요. 땅? 땅? 이게 되게 쓰기 되게 좋은 그런 문짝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 있어요. 내 좋은 점이 샤워 창문이 있다 보니까 샤워할 때 문 열고 하잖아요. 그럼 뭔가 밝고 쾌적한 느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이쪽에 또 자, 지금 사장님께서 섹시하게 누워 계시는 짜잔.
제, 제가 먼저 누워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제 owner's room이라고 하죠.
<laughs>
이 배 소유자분이 쓰시는 방이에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까 있던 마스터 룸보다 훨씬 더 크죠.
아, 네네.
예, 크고 좌우측으로 좀 더 개방감이 있어요.
오,
아, 그리고 수납장들이 좀 많이 보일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 장기 거주를 하시는데도 굉장히 어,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끔 되어져 있어요.
아, 그러겠네요.
그래서 어, 침대 사이즈도 퀸 사이즈 정도 되기 때문에 뭐 두 분이 아니면 뭐 혼자서 싸우시고 혼자서 어, 집 나와서 여기서 생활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 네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 보트는 그렇게 해서 뭐 부부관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이 <laughs> 혼자서 아, 난 저기 배가 잘 거야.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난 건들지 마, 오지 마!
저희 가서 잘 거야?
<laughs> 이러고 배에 가서서 장기간에, 물론 그러시면 안 되겠지만 그러기도 충분합니다.
<laughs> 네. 그, 물, 근데 아마 이 배는 어차피 하나라서 결국에는 좁은 공간에서, 물론 좁지 않지만 이 안에 있다 보면은 또 방 하나 쓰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올라가 봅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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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층이죠. 이 층 조타실.
네.
근데 우리는 플라이브리지라 그래요.
이거 파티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 배가 장점이, 저도 이 배 보고 참 놀란 게, 야, 이 사십 피트 배가 어, 브리지에 이렇게 커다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소파가 쫙 구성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큰 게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오.
보통은 이제 끊어지거든요. 이렇게 끊어져서 보통 사 인 정도?
네, 네, 네.
근데 여기 이 배 승선원이 열두 명인데 열두 명이 다 누울, 안, 눕다?
네.
앉아, 앉아서 누울 수 있을 정도 공간이 나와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여기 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샴페인 같은 거 갖다 놓고 이게 이제 젊은 남녀들이 파티하기 너무 좋은 <laughs> 그런 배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아, 저녁 때 이제 한강에 이렇게 시원해질 때 나가면, 어, 정말 좋으세요. 지인들, 지인분들 아니면 친하신 연인들끼리 쫙 둘러 앉아가지고 이렇게 한강을 쫙 보면서 이제 이 선주분께서 쫙 배를 운항하여 놓으면, 야, 이게 바로 이 보트를 타는 맛이지 않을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아, 돈 쓴 맛 있다. 여기 이 층에서도 이걸 할 수 있나 봐요, 운전을?
그럼요. 이게 이 배는 이제 장점이죠.
오.
비 오는 날은 일 층에서, 그 다음에 날씨가 좋은 날은 이 층 좋다, 플라이브리지에서 또 좋다 할 수 있어요.
아. 오.
이것도 재밌습니다.
오.
이 층에 좋다 하면은 굉장히 높은 데서 바라보니까 이 맛이 또 있어요.
맞아요. 좀 왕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맛을 좀 뭔가 좀 내가 누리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보트가 바로 이 보트죠.
<laughs> 오. 어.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비싼 배하고 제 배하고 공통점을 찾았어요.
어떤 거예요?
바로 여기 워크라운드라는 겁니다.
아, <laughs> 그렇죠. Walk-around 되죠.
유, 유일한 공통점입니다.
맞습니다. 오리온하고 공통점. 예, walk-around.
<laughs> 자, 이쪽으로 쭉 가면은 제가 아까 위에서 보니까 차이점이 이게 삼백육십 도 walk-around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예쁘게 비키니 입고 짠 이렇게 놓으면 아, 극락이다 여기 진짜.
와, 멋진데요? 아, 아, 이제, 이제 해가 좀 지려고 하니까, 예, 해가 지려고 하니까 이제 이 배를 타고 한강을 한번 쫙 나가볼까요?
피디님도 가시고요. 저 <laughs> 네. 네.
Say something, something. 'Cause we don't talk about nothing no more. No, nothing, nothing. Do you not care about nothing no more? Is it worth fighting? Do you even want it? Do you feel you need this? Do you even feel it? Fighting for a lost cause, or am I fighting for us? Just